이렇게 현장 갔을 때는 이런 작업들이 많습니다. 저 ST못은 이거 안 빠지는 게 이렇게 망치를 세워서 때리면 잘 안 맞아. 붙어가지고. 그리고 저
나와보세요.
강릉 목수 이제 올라가신 김에 카드 중간으로 한 칸 가운데로 때릴게. 가운데로.
아무도 일로 오신다요.
가운데, 예, 가운데로 내릴게요. 가운데로. 예, 길 잡아서. 형님 저 칸 때문에
그러니까 그거 거기 당기지 말고 하나를 일로 왔을 때 당겨봐요.
예, 하나를 주고 당겨서 예. 중간고사. 위에 무슨 중간고사. 오늘 이거 뭐 마음 안 맞고 그러고 막. 아,
아니 상지 형님 지금 불만이 많으신 생각 머리로 막 날라오고.
아, 그러니까. 아. 오늘 이거 못하시면 짐 싸야 돼요, 짐. 아, 이거는 무슨 짐 싸고 가셨잖아요. 이제 오늘 이거 못하시면 짐 싸야 돼.
일요일 날 그냥 일단 갔습니다.
<laughs>
아무 얘기 안 하고 해요.
아, 나중에 얘기하는 거 있냐고. 근데 아까 전에도 우리 저 강릉 선생님 그러셨다고 저 뭐 하면 당신 뭐 할 거야 묻는단 말이에요. 아, 좋아요. 저 이러면 그냥 가서 치도 전부 치지 마라.
그분이 회전문을 하신다고.
기본적으로는 이게 제일 중요해요. 벽 치는 게 제일 중요하고. 그 저번에 현장 가서 보셨다시피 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못 끝냈습니다.
이게 지금 보세요. 이게 지금 진목수님이 이게 T50이라는 타카핑을 쓰는데 이게 안 먹힌단 말이에요. 이런 걸 쓰시면. 이게 한 방 박아야 될 걸 막 이렇게 너무 많이 박아놓으셨잖아요.
아, 이게
예.
이 다 쓸 거죠.
예. 제일 중요한 건 오늘 저걸 가지고 시간 안에 물량을 뽑아내야 돼요. 작업하는 거. 이 시간이 그럴 것 같으면은 필요에 따라서 그냥 몇 개씩 쓰는 거지. 이것 때문에 시간을 더 소비하시면 안 된다고. 근데 사실 이게 또 작업이 잘못돼가지고 이걸 지금 다시 작업을 해야 되는데,
때를 끌 수가 없잖아요.
그렇죠. 자기는 한 개로 딱 들어와 있으니까 이거는 그 위에 본인이 안 하는 거잖아요. 아니, 지난번 그냥 거기까지만, 옆에 그거, 옆에 오른쪽 거, 거기까지만 해놓고 저 사다리 가지고. 요새 완전히 현장의 분위기가 나지 않습니까? 현장의 분위기가. 막 타카핑 날아다닌다. 아따. 아, 진짜. <laughs> 김영희 목수님, 혹시 레벨기 떨어뜨렸어요?
예. 예?
혹시 레벨기 바닥에 떨어뜨렸냐고?
아니요.
예?
아니, 저요?
예, 다리 하나가 휘어져 갖고 있던데요.
제 거요?
예.
떨어뜨린 건 아닌 것 같아요. 무슨 소리예요?
혹시 돌리면서 다리 하나가 똑똑하지 않을까요?
어디 갔어요?
아니, 다리 하나 있는 것이
다리가 빠졌습니다.
빠진 게 아니라 저 보시면 여기 휘어져 갖고 있어요. 어제 제가 돌리다가 똑똑해서 이상해서 보니까 삐딱한 거예요.
그럼 기울어집니까?
아니, 기울어진 것보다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.
저는 전혀 없었는데 제가 좀 빌려주고 있거든요. 이거는 다른 이쪽에 <laughs> 민우 목사님 빌려주고 있는데.
그러니까 이게 제가 보기에는 툭 해서 다리가 지금 휘어져 있어요.
원래 이게 아니면 지금 요걸 빼야 되는데 안 빠지더라고. 아니면 얘를 꽉 해갖고 펴야 되는데.
선생도 아닌데는 뭐 상관없으니까.
아니, 근데 지금, 왜냐면 이게 작동들이 되어야 좀 조절하고 이러는데,
어떻게 하고.
어제 쓸 때까지 괜찮았는데?
휘어져 있더라고, 휘어져서. 그래서,
아, 휘어졌네.
네, 휘어져 갖고 있습니다. 안 빠지더라고. 이렇게 두 개를 세워놔야 되거든요. 아니면 다리를 하나 별도로 사든지, 이렇게 빗자리 이렇게 돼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.
이거
아, 다리가 없어서. 오케이, 거기까지만 내려놓겠습니다. 거기까지만.
누가 썼나 이거 이게?
안 들어가나?
아니 이게 아니 이게 누가 터뜨렸네, 내 거 써.
휘어져서 안 들어가요.
그 발받침 다시 사야 될 것 같은데.
네?
발받침만 팔지 않아요?
아니, 그 상황에서 작업하셔야죠. 잠깐만 잡아드릴게요. 그거 한번 올라가 보시죠. 올라가셔도 되는데.
아니, 올라가도요?
네. 오늘 신발도 개비하셨는데.
아, 제가 무거워가지고.
아예 안 부러집니다.
어떻게
어이구.
그래서 그냥 확 제껴버리세요. 네. 그것도 망치로 지를 때처럼.
여기 한 10개 박은 것 같은데?
그러니까 못을 그래 박아놓으면 안 되는데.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네.
아, 이거 뭐.
진목사님 저게 뭡니까 저게. 아, 그냥 못으로 그냥 아주 도배를 해놨어.
깨졌어요, 나무.
저러면 안 돼, 안 돼.
이거 샀다.
요거만 따로 파는 거예요, 이게?
저 싱콜에다가 하면 다리 하나 저 따로 팔 거예요.
이거 하나 샀다.